충성! 안녕하세요. I O I의 김세정입니다. 국민 모바일 에프피에스 백팔백 중에서 저 세정이의 스킨이 나왔습니다. 사랑스러운 세정이 스킨으로 짜릿한 쾌감 슈팅을 즐겨보세요. 우리 지금 백발백중에서 만나요. Pick me, pick me, pick me up. Me, me, 예! 충성! 안녕하세요. I O I의 김세정입니다. 국민 모바일 에프피에스 백팔백 중에서 저 세정이의 스킨이 나왔습니다. 사랑스러운 세정이 스킨으로 짜릿한 쾌감 슈팅을 즐겨보세요. 우리 지금 백발백중에서 만나요. Pick me, pick me, pick me up. Me, me, 예! 보세요. 우리 지금 백발백중에서 만나요. Pick me, pick me, pick me up. Me. 충성! 안녕하세요. I O I의 김세정입니다. Me, 예! 국민 모바일 에프피에스 백팔백 중에서 저 세정이의 스킨이 나왔습니다. 사랑스러운 세정이 스킨으로 짜릿한 쾌감 슈팅을 즐겨. 충성! 안녕하세요. I O I의 김세정입니다. 국민 모바일 에프피에스 백팔백 중에서 저 세정이의 스킨이 나왔습니다.